네, 네.
K2 박사님 오래 기다리셨는데,
네.
예.
네, 대미를 장식해 주시죠. 어떤 훌륭한 얘기를 가져오셨습니까? <laughs>
예, 제가 전에는 동력의 역사 가지고 좀 끌어봤는데, 예, 몇 번 올해 나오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 그 비디오 게임, 예, 재밌지
그렇죠. 네. 비디오 게임.
대박.
않을까 싶어가지고,
네.
엄청요.
예, 동력의 역사 할 때 인기 되게 없었던 것 같고.
기대가 됩니다.
<laughs> 그래서 게임에 한번,
우리나라에서 이제 비디오 게임이라는 말을 많이 쓰진 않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컴퓨터 게임과 동의어.
네, 네.
네, 근데 게임기를 사용하는 쪽을 주로 얘기하실 건가요?
음,
아, 전부 다입니다.
다 같이.
예, 그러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 학교 앞 문방구 앞에 있던 뭐
콘솔하고 컴퓨터하고 다. 네.
너구리.
갤러그라든가 너구리 뭐 이런 거 이제 50억, 아, 그렇습니까?
갤러그. 네. 부산에서 가라가라고 한 거 아세요? 가라가.
가라가?
뭐가 가가요?
너구리를요?
갤러그가.
아, 갤러그.
아,
그렇죠.
갤러그가 발음이 안 됐는지 모르겠어요.
일본어로 가라가 뭐 이렇게 돼 있을 거야, 아마.
부산에서는 가라가라고 그랬어요.
예.
가라가.
하여튼 뭐 그런 거 하던 때부터
그래서 그 히로뽕도 사고 <laughs> 앞에서 가라가 하면서
가라가 하면서 히로뽕 맞고 그 힘으로 가라가 하고. <laughs>
아니, 괴로워하는데 그 힘까지 필요합니까?
그래가지고
<laughs>
가라가 한 100만 가마. 히로뽕 필요하다.
집에서는 아는 형님 쌍별곰 피해가면서
그것도 히로뽕 맞아 피하고. <laughs>
팔극권
죽을 뻔하셨다고.
아니, 도대체 지금
수련하고.
예.
어디 살다 오셨는지 모르겠네.
<laughs> 여러분, 부산이 이런 곳입니까?
아, 진짜
근데
예.
무섭네요.
파토님이 이야기해주는 부산은 뭔가 이게
부산 아니에요, 거기. 부산 아니에요.
일본의 어떤 또 다른 <laughs> 자치구가.
무슨 중간계 같죠, 중간계.
약간 모가디슈 옆에 있는 뭐 그런 거 같거든요, 약간.
예, 예. 아, 예, 예. 저기 아니에요, 우리나라.
예.
네.
아, 네.
네.
네네.
어쨌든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그랬었고, 그다음에 중고등학교 때는 이제 친구네 집에 자주 놀러 갔었어요.
그러니까
친구네 집에.
아, 네.
제가 부산 갔을 때는 그냥 평범한 한국 도시였는데.
예.
<laughs> 네, 아, 네네.
네가 젊어서 모르는 거야.
아,
자, 친구 가셨을 때.
네,
예.
네.
어쨌든 그 10대 들어서서 중학교 갔을 때는 친구네 집에 이제 콘솔 게임기, 예, 비디오 게임기들, 패밀리 컴퓨터라고 해가지고
아, 그 당시에 콘솔 게임이면은 뭐,
패미콤,
패미콤,
페미콤이라고 부르는,
패미콤,
예,
네네.
네.
패미콤.
예, 뭐 그런 거 지금 플레이스테이션 뭐 이렇게, 그렇죠.
동킹콩 그런 거 했었죠.
8비트 게임기.
예.
예.
그래서 그런 게 생각이 나서 생각해보니까 일전에 그 넷플릭스에서
아, 그거 엄청 재밌었죠.
예, 게임 관련된 다큐를
네.
아, 맞아요, 맞아요.
했었잖아요.
본 것 같다고 또 저도.
예, 근데 거기서 다룬 게 이제 되게 그 인물 중심으로 좀 다루고, 예, 게임 스토리 개발자 뭐 이런 얘기들을 좀 했길래 저는 이제 공돌이답게, 예, 기술 변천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네네. 네. 기술. 오, 야,
재밌겠네요.
너무 좋네요.
이거는 대박인데?
네.
예, 그래서 이제 첫 부분이니까 제일 재미없는 것부터 한번 넘어갈 것 같습니다.
아, 넷플릭스 보고 있나?
네.
<laughs>
대부분 처음에 그 관심을 끄기 위해서 재밌는 것부터 시작하곤 하는데.
저희 한 개, 예, 연대별로 좀 무조건 갑니다.
그게 우리 K2 박사님의 특별한 점이죠.
<laughs> 네, 네.
네, 일단.
그래서 처음에 이제 비디오 게임을 관련된 걸 조사하다 보니까 신기했던 게 디지털 게임이랑 그냥 처음부터 그렇게 나올 줄 알았거든요. 퐁, 제가 했던 시대는 갤러그 뭐 이런 거 다 프로그램된 게임 소스를 가지고 진행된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서비스였으니까.
네.
근데 찾아봤더니 그게 시작이 아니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었는데, 맞습니다.
비디오 게임의 시작이? 네.
예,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얘기만 살짝 하려고 해요. 그래서 가장 뭐 중요한 게 결국은 시각적인 정보를 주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게임에서는.
네네. 그렇죠.
음,
예, 그래서 그 음극선관, 예, 그러니까 cathode ray tube라고 하죠.
지금 사진으로 보고 있는 저게 음극선관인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게 시작점인데, 저게 1857년에 그 가이슬러,
아,
1857년이요?
예, 1857년.
<laughs>
저 때부터 이제 저게 실은 디스플레이의 시작인 거예요.
오.
아,
근데 독일의 뭐 물리학자, 예, 또 유리가공 기술자 겸, 예, 물리학자였던 하인리히 가이슬러라는 사람이
857.
가이슬러.
유리를 가공해서 이제 진공관을 만들어 본 거죠, 뭐.
유리 가공 필요하겠네요, 진짜 저거.
아, 예. 그러니까 다 직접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거를 유리관을 만들고
네네.
음,
안에 뭐 수은으로 된 펌프를 이용해 가지고 공기를 쪽쪽 빼내 본 거예요. 그래서 되게 낮은 밀도의 공기를 둔 상태에서, 예, 전극에서 높은 전압을 가하면 원래 공기 중에서는 원래 전기가 흐르면 안 되잖아요.
네. 음.
네.
음.
예, 그런데 공기의 밀도를 많이 낮췄더니 그러니까 전기가 흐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전자가 튀어나오기 시작했고,
음.
음,
예, 그래서 그게 그 밀도가 낮은 공기 분자, 이온화된 공기 분자에 갖다 부딪히니까 빛이 나더라.
네.
예, 그래서 그 물질의 종류에 따라서 색깔도 뭐 바뀌고 뭐 이런
음,
음.
것들을 되게 그냥 이학적으로 즐겼다고 해요.
음,
예,
음,
네네.
그게 이제 처음에 시작이었고,
음.
음,
이후에 이제 1869년에서 75년 그 사이에 윌리엄 크룩스라는 또 영국 사람이 그 가이슬러의 진공관을 갖고 또 놀다가 뭘 해봤냐면, 실험을 하다 뭘 해봤냐면, 이제 저 밑에 그림을 한번 이제 봐주시면,
음. 네. 지금 이 그림은 이제 전구 비슷하게 옆으로 눕혀 놓아져 있고, 예, 여기 전기를 이제 주고 이제 빛을 냈다 이런 건데, 이거 솔직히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듣는 분들 더 아실지 모르겠어요.
네네.
과연 그럴지 모르겠지만, 왜 이집트의 왕가의 계곡에 보면 그 안에 저런 것들을 들고 있는 그림이 있어요.
네. 네.
정말 비슷해요, 이거랑. 근데. 그래서 그걸 가지고, 예, 이거랑 진짜 비슷한 걸 사람들이 되게 큰 거를
아, 저런 전구를요? 네.
네.
들고 있는 그림이 있어서 그걸 가지고 뭐 고대 이집트에 전기를 썼다는 이런 얘기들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전기 문명이 이미 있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물론.
네. 네.
음,
예, 근데 그 그림하고 되게 비슷해서 좀 살짝 놀랐는데, 어쨌든 지금 그런 전구 비슷한 혹은 진공관 비슷한 모양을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똑같이 그런 진공관을 만들었는데 중간에 뭔가 이렇게 십자 모양의, 예, 이렇게, 예, 그 어떤 오브젝트를 두고 물체를 하나 두고, 이게 뭐 약간 느낌이 <laughs> 그냥 십자 같진 않은.
그렇네요. 저거 성당기 사단의 십자인데? <laughs> 야, 역시 그들이
음,
예, 근데
만든 거구나.
성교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예.
그런가 보다.
<laughs> 예, 저 전자총에 저 때는 근데 전자가 존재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기 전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자선을 가지고 예, 음극선이라고 불렀고, 근데 저 나머지 오른쪽에 있는 끝쪽에 전자를 맞으면 이제 발광을 하는 예, 그런 인광물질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한번 쏴봤더니 음극선이 직진성이 있더라.
그렇네요. 음,
뭐 이런 것도 결국은 실험적으로 그냥 그런 걸 과학적으로 밝히는데
음,
음,
실험장치로 썼던 거예요.
네,
그래서 크룩스 때까지만 해도 되게 과학 실험용으로 이제 저런 진공관을 썼고, 심지어 저 십자 대신에 이제 회전하는 물체를 갖다가 그 금속 물체를 뒀더니 저기 팽팽팽 돌더라.
음, 네. 아, 아,
그래서 뭔가 저 선이 또 어떤 매스를 갖고 있다. 뭐 그런
그러게요.
아,
것들을 이제 뭐 밝혀냈다. 그리고 뭐 전자의 존재를 찾아내고 뭐
음,
음,
이런 얘기, 그건 이제 과학자들의 얘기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거고요, 저는.
음,
예.
<laughs> 어우,
근데 이제 1897년 들어가서 그 칼 페르디난트 브라운이라는 독일의 과학자이자 기술자가 가이슬러와 크룩스가 만들어낸 그 진공관을 어떤 식으로 해봤냐면 거기에 자장을 걸어본 거예요.
네. 음,
자기장을.
음,
자기장을 걸어봤더니 당연히 이제 전자가 힘을 받겠죠. 그러니까 이제 저기 휘기 시작한 거예요.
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최초의 브라운관입니다.
음.
음,
저희가 CRT관을 브라운관이라고 그러잖아요.
아, 그래서 브라운관인 거군요.
예, 그래서
난 옛날부터 갈색이 아닌데.
실은 저도 <laughs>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1897년에 그래서 브라운관을 만들어냈는데 그 발광면은 그대로 그 크룩스관처럼 했는데 자장을 걸어서 자장의 세기를 이리저리 조절해 보니까 음극선이 이리저리 움직이는 거죠.
<laughs> 음,
그래서
아,
음,
발광시키는 지점을 바꿀 수 있다는 걸 확인을 했고,
아,
오,
사람은 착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거를 되게 빠른 속도로
어,
음,
이제 주사를 하면 이제 그 음극선을 발광면에 이리저리 훑고 지나가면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걸 알았죠.
그렇죠. 네,
음,
네,
음,
예, 근데 이제 그렇게까지는 되게 실험적인 어떤 그런 뭐 이제 CRT 모니터가 나오기 전에 그런 세상이었는데, 이제 1940년에 뉴욕에서 세계 박람회가 열렸는데 거기에 그 RCA라고 하는 Radio Corporation of America라는 그 회사죠.
음,
이제 그쪽에서 그쪽 전시관에 처음으로 이제 흑백 텔레비전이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음, 오,
그게 아까 말씀드린 그 브라운관을 이용해서 지금 보시는 그림처럼 저 뭐 오른쪽에 그 회전, 그러니까 굽히게 하는 deflecting coil을 달아가지고
네, 음,
음,
음극선을 이리저리 바꾸는 거죠. 그 다음에 저 마지막에 그 발광면에다가 이제 인광물질을 이렇게 발라놓은 거고.
네. 이게 이제 브라운관의 내부 구조인 거죠?
음,
네, 네,
예, 쉽게 얘기하면 저런 식으로 이제 개략도가 그려지고요.
음,
저걸 이용해서 이제 흑백 텔레비전을 만들어냈다고 해요. 근데 이제 그 시점에도 이게 엄청나게 많이 확산되거나 그러질 못했는데 40년대 그 2차 대전이 벌어지던 시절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실험적으로 그냥 저 CRT 그러니까 CRT 디스플레이가 그냥 없어져 버릴 수 있었는데, 전쟁을 하면서 뭐가 발명이 됐냐면 2차 대전 때 그 비행기라든가 뭐 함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레이더로 이제 탐측을 하기 시작한
음,
그렇죠.
기술이 2차 대전 때 크게 발달을 해요.
음, 네,
네네.
그래서 그게 MIT 쪽에 있던 모 연구소에서 그 레이더 기술을 영국과 공동으로 개발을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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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쪽 아직도 그 MIT에 있는 그 연구소 사람들은 2차 대전은 앨런 튜링이 그 암호의 도구를 해서 이긴 게 아니라
음,
아,
음.
우리가 레이더를 <laughs> 개발해서 이긴 거다라고 되게 자부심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때쯤 한번 할까요? 우와, 레이더 굉장한 것이군요.
대박, 대박.
역시 대박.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레이더.
야, 나는 레이더인 줄 알았어.
예.
아니, 근데 제가 좀 그 뭐지? 저는 이제 LCD나 이런 건 사실 직관적이잖아요. 그냥 이렇게 점을
그렇죠.
그쵸.
뭐 전기를 가하면 뭐 이게 뭐 모양을 바꿔서 빛이 투과되고 하는 이런
음,
네.
건데 저렇게 막 그 선이 직진을 하는데 자기를 걸어서
네.
맞아.
회전을 해서 그걸로 그림을 그리는 게 훨씬 어려워 느껴져요.
<laughs> 그러게요.
훨씬, 훨씬 어려운 기술이라고 생각이 돼요, 저도.
네, 네.
전자총으로 쏴가지고.
네.
훨씬 어렵고 어려워 보이는데?
이때 지금 루즈벨트가 나오는 뭐 국회인지 백악관인지 무슨 뭐 흑백 영상인데 이게 지금 동영상이었던 거예요, 당시도?
음,
그렇죠.
음,
동영상이었다.
네, 네.
네.
그래서 모노크롬 형태의 모노 TV는 저럴 때 성공을 했고, 실은 칼라는 크게 어려웠던 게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뭐냐면 그
네.
음.
인광면에 실은 적색과
음,
아, 그러네요.
RGB.
파란색과
음,
네.
녹색을 되게 작게
네네.
음.
배치를 해놓은 후에 음극선으로 거기를 정확하게 때려가면서 색깔을
아,
아,
맞췄었고요.
저거
우와.
그렇죠.
음극선으로 그걸 맞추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걸.
아, 그러네요.
예.
그게 쉬워 보이지 않은데.
근데 정말 재밌는 거는요.
그게 더 어려워 보이는데? 예.
지금 LCD라든가 LED TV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갖고 있는 휴대폰
네.
음, 음, 음.
모니터를 아주 현미경으로 쳐다보잖아요.
네.
네.
그 세 가지 색깔의 그
음,
맞아요.
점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네네.
픽셀들이.
음,
음.
그러니까 그 기술은 지금 크게 바뀐 게
지금도.
네.
아니에요.
저
예.
네.
괜히 그 이렇게 조그만 현미경 사가지고 이것저것 막 들여다보고 그랬었거든요.
네. 그때 보셨어요? 그거 확인하셨어요?
네네네. 근데 그때 그렇게 돼
예.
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당시에 저게 보급화되기는 그렇게 이렇게 저가화되지는 않았었는데
음.
음,
2차 대전을 거치면서 레이더 기술을 발명하면서 이제 그 레이더를 디스플레이 시켜야 되니까 음극선을 엄청나게 많이 생산을 한 거예요.
레이더가. 네.
저 지금 저 화면에다가 시계 띄워놓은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저게 실은 보시면 세계 최초의 비디오 게임의 모습입니다.
음.
음,
네.
오,
아, 이거 레이더가 아니고요.
네.
오.
그래서 이후에 나오는 게 그 듀몬트 연구소라는 게 나와요. 미국의 듀몬트 연구소가 나오는데 그 연구소가 실은 오실로스코프라고 해가지고 신호를 이렇게 보여주는
네네, 그렇죠.
네.
그런 장치, 저것도 오실로스코프예요.
네네.
근데 그거 오실로스코프를 이용한 레이더도 있거든요.
오실로그래프라고 써있네.
네.
음,
그래서 납품을 엄청나게 많이 한 거예요.
음,
당시에 미국에.
음,
그러다 보니까 돈을 되게 많이 벌었고, 그 당시에 그 듀몬트 연구소에서 일하던 그 토머스 골드스미스 주니어라는 사람과 에슬 레이맨이라는 두 사람이 저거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여유 자금이 막 생기고 여유가 생기니까 오실로스코프는 남아 돌고 막 이러다
예.
음, 음.
보니까 저걸로 한번 게임을 만들어 보자 해서 네네.
지금 저희 게임이라고요. 이건 누가 봐도 그냥 어떻게 보면 이렇게 레이더 비슷한 그런 녹색 스크린에 이런
그러게요.
근데
사진인데
네네네.
시계예요. 잘 보면 숫자도 써 있어요.
저건 방향을 나타내는 거 아닐까?
네.
시간, 시계 숫자로?
아니, 5, 4, 5, 6 이렇게 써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3시 방향, 5시 방향, 7시
그러네요.
네.
방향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레이더인 것 같기도 한데,
음.
그래서 이제 저기에 쓰이는 그 게임의 인터페이스가 필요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네네.
그렇죠.
인터페이스는 노브, 그 다음에 스위치가 있고요.
아, 음.
<laughs> 그러니까 스위치를 딱 올리면 발사를 한대요.
저희 아,
저기 잔뜩 붙어 있는 게 그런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저희 어떤 게임이라고 그러냐면 한 대밖에, 그러니까 몇 대밖에 안 만들어졌고 시판이 안 된
네.
음, 음, 음.
게임인데 스위치를 올리면 이제 미사일이 발사되는 점 형태의 미사일이 발사되고요.
점 형태.
네.
어,
음.
그리고 노브를 가지고 각도라든가 세기를 조절할 수가 있는 거예요.
테트리스 같은 거군요, 일종의.
어,
예, 웃긴 거는 그 대상물, 맞춰야 되는 대상물은 그 오버레이라고, 그러니까 위에 겹쳐가지고 투명 재질의 <laughs> 플라스틱 같은 걸
네.
아, 아, 옛날 게임 그런 거
겹쳐가지고 놨다고 합니다.
아, 그런 거
있죠.
네.
예, 이렇게 그 빛이 비쳐가지고 그림 그려놓은 판 같은데.
있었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뭐 비행기
네네네.
아, 음,
모양 같은 걸로 이렇게 놔가지고 임의 배치한 후에, 예, 이 노브를
아,
셀로판지 같은 걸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탄도학처럼 곡선을
음,
야,
그리면서 거기에 맞추는 게임을 만들었다고 해요.
음,
이게 세계 최초의 비디오 게임이군요.
세계 최초의 비디오 게임.
와.
하지만 저기에는 어떤 디지털화된 뭐도 없고요.
음, 어,
프로그램도 안 들어갔고, 하지만 비디오 게임이었고, 문제는 이제, 문제라기보다 1947년에 저게 만들어졌는데, 그 개발자 중에 하나였던 골드스미스 주니어, 토마스 골드스미스 주니어라는 사람은 53년에 이제 부사장이 돼요.
음,
연구소장에서.
음,
부사장이면 경영자가 됐잖아요.
네.
예, 게임 개발에서 손을 뗍니다. <laughs>
음,
아, 예, 이딴 거 내가 하고 있겠느냐.
그래가지고, 그렇죠. 그래가지고 저거는 뭐 계속 이어져서 개발이 안 되고, 그냥 그 듀몬트 연구소에서 오실로스코프 성능을 자랑하는, 예, 그런 용도로 이제 그냥 묻히고 말고요.
음, 음,
야.
음,
그래서 이제 게임 역사를 얘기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저거가 정말 게임의 이제 최초의 게임이냐에 대해서 되게 논란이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예.
음,
진짜 실물의 어떤 뭐 보드 게임이나 이런 거 말고 아니면 진짜 몸으로 뛰는 게 아니라 어떤 전자제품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하는 게임인데 최초가 아니냐 뭐 이런.
네. 네. 그러니까 되게 아날로그틱하고 그게 디지털 게임은 아니고 그 일렉트로닉 게임인 거예요.
네. 음,
그렇죠.
<laughs> 예.
일렉트로닉 게임이네요. 디지털 아닌데.
그러네.
안에 막 이제 그 진공관 같은 막 이런
그러게요.
예.
것들을 써가지고 회로를 만들어서 그렇게 구현한 거지.
음, 전기
야.
네.
게임이군요, 전기 게임.
<laughs> 진짜 재밌네요.
아까 그 NTF인가요? 그거하고 지금 전당포 사나이하고 이런 게 막 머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NFT, 네.
전당포 하나요?
<laughs> 이거 그 1호기는 그 전당포 가져가면 얼마를 부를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야, 꽤 비싸게 팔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러네요.
네.
40년대 거기에서 썼던 부품들이 많이 있는 걸로 봐서 진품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박스가 없으면 싸죠.
네.
<laughs>
네.
전당 보잖아요.
네.
근데 뭐 이후에 이제 요거는 또 이런 식의 어떤 진공관 디스플레이 기술은 이런 식으로 태어나게 됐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음, 음,
네.
예, 이후에 솔직히 그 말씀하신 LCD라든가 이런 모니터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저희는 브라운관을 쓰고 게임을 했죠.
그렇죠.
네네.
예, 그래서 그대로 이거는 디지털 게임으로 넘어가고도 이런
완전히 그렇죠.
음,
디스플레이 장치는 그대로 이어져 왔다는 거, 상당 기간
음,
네.
왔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 하지만 그 안에 들어간 프로그램 가능한 게임이라는 거는 또 다른 맥락에서 연구가 된 거예요. 예,
네.
음,
그래서 그 폰 노이만 아키텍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예.
1945년에 폰 노이만이 저희가 알고 있는 컴퓨터 구조, 그러니까 CPU가 필요하고 입출력 장치가 필요하고 메모리가 필요하고 그
음. 음. 네.
음,
메모리에는 프로그램을 올려가지고 그걸 호출해가지고 계산을 하게 만드는 이런 구조를 발표를 하는데, 그게 나오고 나서 6년 뒤에 크리스토퍼 스트레이치라는 그 사람이 되게 비싼 고가의 계산용 컴퓨터, 그 페런티 마크 1이라는 컴퓨터에 맨체스터대에 있던 그 컴퓨터에다가 그 게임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올려요.
네네. 음. 음. 아,
음,
근데 그 첫 번째, 그게 이제 실은 세계에서 최초의
음,
음.
프로그램된 컴퓨터였고요.
야, 게임.
음,
예, 근데 어떤 게임이었냐면 그 체커스
음.
아, 체커.
체커스.
예, 라는 그 뭐 이렇게 그 예, 흰색 검정색을 뒤집어가면서 하는
흰색 검정 뒤집는 거. 네네.
그
음,
그런,
영국인들이 또 즐기는 게임이기도 하죠.
맞습니다. 그래서 영국에서는 이거를 드래프트라고 부르더라고요.
네네.
예, 그래서 그런 게임을 만들어서 올리고, 재밌는 거는 이게 세 가지의 최초의 어떤 그 의미가 있는데, 그래픽 디스플레이를 이용한 최초의 프로그램 게임.
음.
음,
음, 네.
예, 그래서 그 똑같은 CRT 모니터를 썼고요.
네네.
두 번째는 최초로 기능성 인공지능을 탑재했다고 합니다.
아,
아, 상대방이 있어야 되니까.
예, 이거는 컴퓨터가 그걸 넣는 거예요. 네, 네. 컴퓨터가 그 기능을 해준 거고요.
예, 그러게요.
재밌는 건 크리스토퍼 스트레이치라는 사람의 친구는 앨런 튜링이었어요.
음,
오,
예, 그리고 재밌는 건 이 크리스토퍼 스트레이치도 동성애자였고요.
음.
아,
어,
예, 그래서 하여튼 뭐 묘한 또 공통점이 있었고, 그리고 이 게임의 마지막 최초는 최초로 게임에 음악을 넣은 거예요.
예, 미묘한 부분이 있네요.
아,
예, 컴퓨터로 녹음한 음악을.
오, 네.
예, 근데 이제 이게 공돌이들이라서 이랬는지, 예, 이제 어떤 센스 없이 그 음악의 제목이 이제 God Save the King.
아,
아,
심지어 당시에는 왕이었나?
예.
아, 즉위하기 전인가? 엘리자베스.
그 뭔가 이렇게 좀 게임을 할 때 이렇게 분위기를 잡아주는 그런 음악을 넣었다든가, 뭐
그런 음악을 넣고.
예.
게임을 하게 된 어떤 스토리를 넣었다든가 뭐 이런 게 아니라,
음, 아무거나 넣는 거.
참고로 영국의 국가입니다.
네.
네.
<laughs>
God Save the Queen이고 지금은.
아무거나 넣은 거군요. 아무거나.
그죠. 그냥 기능을 확인하기
그냥,
예.
위해서.
그냥 영국 느낌은 나네요, 음악에서.
음, 음, 음.
네.
우리 같으면은 대국가 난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런 거잖아요.
그렇게, 예, 그러니까 체크하고 있는데, 동해물과 막 이러면
동해물과
그러니까.
어.
잠이 오지, 뭐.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잠이 오다뇨. 애국심에 피가 끓어오르지 않고.
아, 예.
그러게 말이야. 나 지금 막 용솟음 쳤는데,
예.
아, 이거
사죄합니다.
애국심에.
동해물과 백두산이 하면은
<laughs>
듣는 순간에 그냥 막 피가 거꾸로, 아.
네, 그러니까 상대방 말이 다 이렇게 공산군으로 보이면서
예.
<laughs>
공상군.
반공의 투지에 불타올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자, 예.
그래서 실은
저 파트너 힘 남으셨어요, 혹시? <laughs>
네.
이야! 에? 이 매국노야!
애국가 만세!
그래서 여기까지가 실은 <laughs> 되게 디지털 게임이 나오기
네.
네,
위한 어떤 이렇게 기반 조성을
네,
그렇네요.
기술자들이 좀 해온, 공학자들이 해온 뭐 그런 역사 같고요.
음,
네.
대충 보니까 여기 바탕으로 해서 이제 퐁 나오고 그런 식으로 이제
이제 산업이 시작되는 거죠. 네,
음,
가는 거잖아요.
네.
그죠? 네.
이 이후부터 이제 아마 나오는 게 퐁이 나오고, 그다음에 아까 그 닌텐도, 그러니까 거기에 어떤 스토리가 앉혀지기 시작하고
네. 네, 그렇죠.
아,
예술, 인문 예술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더 씌워지는 게 이후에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어떤 그런 기술적인 기반을 조성한 거고,
음,
네.
이후에는 아마 이제 이걸 이용해서 돈 냄새를 좀 맡고 뛰어드는
와. 그렇죠.
음,
사람들, 뭐 그런 얘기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아까 넷플릭스 보라고 했는데 오늘은 아닙니다. <laughs> 다음 주부터 재밌을 거예요.
네, 넷플릭스에는 이 음극선 뭐 이런 얘기는 안 나오죠.
아니, 근데 사실 우리가 뭐 게임 관심 있는 사람들 앞에 퐁 이런 거 어떻게 만들었고, 뭐
네.
음, 음.
아타리니 뭐 이런 얘기들은 조금 알지만
네.
아,
이런 얘기까지 듣을 기회는 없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사진으로 보고 있는 이런 좀 최초의 게임 이런 것도 이거야말로 태초의 게임이잖아요, 진짜로.
네.
완전 최초의 게임이죠.
예.
음,
근데 어쨌든 간에 뭐를 이렇게 돌리면서 그 점을 방향을 바꾸고 해가지고 뭐 원하는 곳에 맞추고 뭐 이런 식의 게임이었는데 뭐 인공지능은 없지만 뭐 상대는 없지만 어쨌든 퐁이라든가 우리가 이런 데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 같은 거라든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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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런 것들이 이미 좀 발상이 된 거잖아요, 그죠?
기술이 많이 적용 안 됐을지 몰라도 그 속에 어떤 그 알고리즘, 그러니까 그게 꼭 프로그램화되지 않았더라도 그런 논리적인 부분들은 담긴 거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게임의 역사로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네. 네.
음,
그러게요.
생각이 들고요. 예.
그럼 아마 다음 달부터는 이제 뭐 퐁이라든가 아타리, 닌텐도?
아타리의 역사, 아타리, 그다음 닌텐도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 속에 인물에 대한 얘기도 있겠지만 또 기술적인 부분들이 분명히
우와. 음,
네.
있거든요. 콘솔 게임, 그냥 부스형 게임에서 콘솔 게임을 어떻게 넘어가게 되는지 이런 것들 좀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요.
음, 음, 음.
재밌을 것 같네요.
아, 재밌을 것
네, 네.
예.
같네요.
네,
닌텐도는 요즘 아이들은 뭐 요즘 새로 나온 기계들이나 그런 것만 생각을 하지, 저 옛날부터 저 시절부터 닌텐도가 있었다는 거는 거의 모르는데.
네. 네. 동물의 숲 이런 거 얘기하면 너무
그렇죠.
<laughs>
좋아하지만, 옛날 팩으로 꼽아서 하던
예, 요즘 닌텐도는 그런 거죠, 다.
네, 네.
그렇죠.
슈퍼 마리오.
그런 거에 대해서는, 네.
예. 그런 시대가 있었고, 이제 그걸 이제 쭉 와서 아마 마지막에 엔딩은 플레이스테이션 5와 <laughs> 더블 센스인가요? 뭐죠? 네.
VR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위치 기반 서비스가 적용된 포켓몬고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하면 어떨까?
네, VR이라든가. 네. 네.
그리고 AI도 또 이게 들어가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예.
그렇죠. 오늘은 이제 프롤로그 개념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고, 기반 기술이 이렇게 준비가 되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어마어마하게 거대해질 게임 시장이 생겨나기 시작한다.
네,
네, 그게 아마 다음 주부터 계속, 다음 달부터 계속될 얘기일 것 같습니다.
네.